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를 바꾸는 영어 습관, 매일매일 영어소원 진행하고 있는 이수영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오신 모든 분들 정말 정말 환영합니다. 오늘도 즐겁게 재미있게 좋은 명언 가지고 한번 가보도록 해요. 일단 날짜 확인해보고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날짜는 11월 3일, November 3rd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명언이 좀 굉장히 재미있는 명언이 준비되어 있어요. 사실 명언을 보면서 저도 사실 강의 준비하면서 저의 생각을 많이, 저의 상황을 많이 대입시키기도 하는데 오늘은 조금 굉장히 또 약간 공감이 가는 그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어떤지 궁금하시죠? 바로 한번 가볼게요. 자, 근데 갈 때도 뭡니까? 우리 늘 영어의 원리를 생각하는 건 까먹으면 안 되죠. 내용이 아무리 좋아도, 그죠? 심플한 문장일수록, 쉬운 문장일수록 뭐 영어를 원리를 한번 확인해 본다. 그리고 제가 늘 영어의 원리, 영어의 원리, 영어의 원리 계속 말씀드리는 이유 뭐예요? 귀가 따갑도록 말씀드리는 이유 뭐예요? 계속 듣고 뭐예요? 체득하라고. 체득하는데 시간이 걸려요. 알고만 있다고 해서 나 스스로 한다고 되지 않아요. 알고 있고 뭐요? 아, 여기도 그렇구나. 저기도 그렇구나. 저기도 그렇구나. 저기도 그렇구나. 계속 계속 수천 수만 번 반복해야지 완전히 내가 몸으로 되는 게 됩니다. 그걸 만들어드리기 위해서 제가 맨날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쨌든 확인하면서 가볼게요. 처음부터 the applause 행위자 나왔습니다. applause, applause 뭐예요? 이렇게 박수, 뭔가 갈채, 그죠? applause 행위자 나왔을 때 박수 갈채는 행위자 나왔어요. 근데 이거는 그 다음에 뭐예요? 동작 나와죠. 동작 is 동작이 아니라 그냥 존재와 상태를 나타내주는 비동사 나왔네요. applause 박수, 박수 갈채 존재와 상태는 뭡니까? 이렇대요. secondary래요. secondary. 뭔가 부수적인. second 하면 두 번째잖아요. 두 번째. second, second, 그죠? secondary. 어떤 부수적인, 부차적인. 박수갈채를 받는 것은 부수적이고 부차적인 것입니다. 라고 하면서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이어집니다. When 뭐 할 때 you feel like 당신이 feel like 느껴요. 어떻게 느껴요? 어떻게 느껴요? Feel like you are delivering. 당신이 deliver 하고 있다라고 느끼면 deliver 하고 deliver 뭡니까? 뭔가 배달하다 이런 것도 있고 뭔가 이렇게 전달하다. 여기서는 배달원이 아닌 이상 배달하다는 이상하겠죠? 당신이 배달하고 있다는 걸 느낄 때 아니겠죠? 뭔가 이렇게 당신이 뭔가를 이렇게 전달하고 있다고 전달을 하고 있다라고 느낄 때 그때 그게 that's the most exciting part. 그것이 가장 most exciting, exciting 뭡니까? 아주 흥분되는, 들뜬, 즐거운 part, 즐거운 부분입니다. 가장 흥분되는 부분이랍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누가 얘기했냐면은 쇼나 롤스톤이라는 분이 얘기했어요. 이분이 어떤 분인지 알면은 약간 더 이해 가실 거예요. 이분이 네, 캐나다의 유명한 첼리스트, 첼로 연주자라고 해요. 자, 뭡니까? 그러니까 첼로 연주를 하면 뭡니까? 끝나고 나서 박수갈채를 받죠. 아, 잘했어요. 굉장하네요. 이렇게, 그죠? 근데 그거는 부차적인 거래요. 부차적인 거. 뭐 당신이 feel like you are delivering. 아, 그런 의미네요. 뭔가를 이렇게 연주를 통해서 뭔가를 이렇게 연주를 하면서 뭔가를 전달한다고, 뭔가 이렇게 전해주고 나의 느낌이라든가 뭔가 이렇게 전해준다라고 그렇게 느낄 때 그것이 가장 가장 흥분되는, 가장 신나는, 흥분되는 파트입니다. 라는 얘기를 네, 하고 있네요. 그러니까 결과물, 이게 어떤 뭔가를 전달하는 게 중요한 거지 그 결과로 받는 박수 가치는 어떤 부차적인 거다라는 얘기가 되어 있습니다. 해설문도 같은 맥락으로 이어집니다. 계속 볼게요.
Why do people, 왜 사람들이 get up, get up, get up 많이 했죠. Get up, 일어나죠. Get up, get up. 일어났어요. 근데 얘도 사실 분석해보면요. Get 하면 보통 이렇게 취하다라고 알고 있는데 취하다 말고 어떤 의미? 이 상태가 저 상태로 이렇게 바뀌다 이런 의미로 많이 쓴다고 했잖아요. 같은 맥이네요. Get 상태가 바뀌어서 up. 그래서 일어나다가 돼요. 어쨌든 이런 것들도 그냥 참고로 알아주면서 Why do people get up? 일어납니까? 어디? 자세한 얘기 on stage. 아, 스테이지 무대 위에서 일어납니까? 뭐 침대에서가 아니라 무대 위에서 일어납니까? 라고 얘기했어요. 그죠? 또 or stand, 그리고 섭니까? 섰어요. 이렇게 서요. stand 어디에 어디? In front of a camera. 카메라 앞에 왜 서겠습니까? 그리고 and perform. 그리고 왜 perform 뭔가 연주하는 거 이렇게 퍼포먼스를 하는 거 왜 그렇게 perform 하겠습니까? 왜 사람들이 스테이지에 이렇게 get up 해서 서가지고 뭔가 카메라 앞에 서가지고 뭔가 이렇게 perform 하겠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러면서 for many, 많은 사람들한테는요, 많은 사람들한테 the love, 사랑, 사랑인데 어떤 사랑? 본질은 acting, acting에 대한 연기의 사랑, 또 or music, 음악에 대한 사랑, or making people laugh, 만들어요. 사람들을 요렇게 하게 만들어요. 사람들을 웃게 만드는 그런 거에 대한 사랑, 그런 거에 대한 사랑이 is 그의 존재와 상태가 what keeps them going. What이 중간에 오면 뭐예요? 무엇 하면서 뭐 덩어리로 봐라. 무엇이냐면은 keeps them going. 그들을 계속 가게 만들어주는 네, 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근데 얘도 심플하게 보면요. The love, 사랑이요. 사랑의 존재와 상태가 what keeps them going. 그들을 가게 하는 겁니다. 요거예요. 요거. 요게, 요게, 요거입니다. 그죠? 간단한 문장인데 뭡니까? 뒤따른 건 뭐예요? of로 엮인 자세한 얘기. 사랑이 어떤 사랑이냐면은 연기 그리고 음악 그리고 사람을 웃게 만드는 거에 대한 사랑이, 그런 사랑이 네, 그들을 계속 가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우리나라 말고 다 반대로 영어는 뭐 할 말 던지고 자세한 얘기 따라온다라는 거. 자세한 얘기 함몰되면 안 되죠. 아무리 길어도 그냥 얘는 love, love인데 어떤 love, love, love 이런 이런 love가 여기를 딱 연결시켜주는 끌고 오는 그런 능력도 있어야 되죠. 그게 요렇습니다. 라고 되면서 네, 정리가 됩니다. 어쨌든 사랑이 그런 어떤 사람들을 이렇게 연기 그리고 음악 그리고 사람들을 웃게 만드는 거에 대한 사랑이 이렇게 뭡니까? 이렇게 스테이지에 서서 뭔가 이렇게 연기를 perform을 하게 만듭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러면서 the reviews, 리뷰들, 리뷰 뭐예요? 흔히 말하는 뭐 인터넷의 리뷰, 뭐 영화 리뷰, 그죠? 뭐 책 리뷰 쓰죠. 그 리뷰, 리뷰 뭐예요? 리뷰 평가, 평가나 리뷰 같은 것들은 aren't, 아니래요. 존재와 상태가 아니래요. As important as, 중요하지 않대요. 근데 as는 뭐 이런 거, 예, 부등호, 중요하지 않대요. 뭐만큼 중요하지 않아요? Being able to do.
Being able to do something, 뭔가를 do something, 뭔가를 하는 것만큼 중요하지 않대요. 근데 어떤 뭔가, 어떤 뭔가, 뭐, something은 something인데 어떤 something they enjoy. 아, 그들이 즐기는 무언가를 하는 것만큼 중요하지 않습니다. 라고 얘기하네요. 자, 근데 그들이 즐기는 무언가, 한글로는 뭐뭐 하는, 아, 이거죠. 근데 영어는 뭐 무언가부터 던지고 something they enjoy, 그죠? 할 말 던지고 자세히 따라온 거. 여기도 짧은데도 딱 있네요. 그죠? 어쨌든 리뷰들은요, 중요하지 않아요. 뭐예요? 다 그들이 원하는, 즐길 수 있는 무언가를 하는 것만큼 중요하지 않아요. 내가 즐길 수 있는 뭔가를 하고 있으면 아, 리뷰니 평가니 아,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 일단 내가 즐거우니까 계속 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어집니다. Sometime, 어떤 시간, 어떤 시간 during your busy schedule, 당신의 어떤 바쁜 스케줄 중에 어떤 sometime, 어떤 순간에 make time, 시간을 내세요. 시간을 만드세요. 시간을 내세요. 뭐 할 시간? 앞으로 to do something. 시간차 to부정사인데 용법이 아니라 뭐 시간차. 시간을 만드세요. 어떤 시간? 앞으로 이렇게 할 시간, 뭔가를 할 시간. 근데 어떤 something, 어떤 something 아까 말한 것처럼 you enjoy. 당신이 즐거워할, 당신이 즐길 수 있는 무언가를 할 시간을 만드세요. 얘기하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당신이 즐길 수 있는 무언가. 영어로 뭐 무언가 던지고 할 말 뒤따라온 거. 똑같은 구조 계속 반복되네요. 그죠? 그죠? 그렇게 확인하시면서 시간을 만들어서 당신이 즐길 수 있는 무언가를 네, 하도록 시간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라고 얘기하면서 이렇게 이어집니다. Don't do it. 하지 마세요. 그걸 하지 마세요. 뭘 위해서? For praise. Praise 뭡니까? 칭찬, 뭔가 찬양 이렇게 받들어주는 거. 그걸 위해서. Or recognition. Recognition을 위해서. Recognition 뭡니까? Recognize에서 온 명사형인데 recognize 하면 뭔가 이렇게 인식하다. 아, 여기 있구나라고 인식하다. 그러니까 recognition 하면 뭡니까? 인식 혹은 인정. 뭐요? 칭찬과 인정받기 위해서 하지 마세요. 그 대신 do it 하십시오. Because you enjoy it. 당신이 즐기기 때문에 하십시오. 즐기기 위해서 하십시오. 네, 즐길 수 있는 걸 하십시오. 이런 메시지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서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Today, 오늘 나는요. I'll do something. 나는 뭔가를 할 거예요. 뭐 어떻게? 자세한 얘기? Just for me. 그냥 나 스스로를 위해서, 남한테 뭐 인정받으려고, 남한테 잘해줘가지고 이렇게 막 인정받을 이런 게 아니라 스스로를 위해서 네, 하겠습니다. 라고 되면서 마무리가 되네요. 늘 말씀드리는 카페랑 트위터도 네, 에서 네, 많이 공유해도 해주시고 질문도 같이 올려주시고 하시면 되겠고요. 자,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사실 하면서 저도 어떤 면에서 카메라 앞에 서가지고 perform을 하고 있는 거죠. 강의를 하고 있는 거죠. 근데 맞아요. 사실 맨 처음 시작은 굉장히 많은 분들한테 이렇게 영어소원 또 movement를 좀 일으키고 싶다 이런 욕심에서 시작했는데 또 여전히 그런 욕심이 있고 그렇게 많은 분들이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하면서 하다 보니까 또 굉장히 저 자신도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준비하면서 또 배우는 것도 많고 또 내용도 워낙 좋다 보니까 저 스스로도 많은 어떤 생각이 또 자라나는 것 같고 그래서 정말 네, 되게 많이 즐기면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새삼스럽게 또 이렇게 즐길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또 여러분들과 카메라 감독님, 네, 네, 정말 즐기고 있어요.
정말 즐기고 계십니까?
제가 정말 정말 네,
아직도 선생님 원고 강의하실 때 원고에 할 말 다 써갖고 오시나요?
그럼요. 하면 다 써고 오죠. 할 말들.
아, 아마 학생들이 선생님 원고를 보면 깜짝 놀랄 것 같습니다.
네, 굉장히 아, 네.
정말 이만큼 꼼꼼한 분이라는 걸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제가 근데 사실 그게 즐거워서 하고 있어요. 즐거워서. 저도 너무 재밌고 즐거워서 하고 있어서 이럴 기회를 주신 네, 카메라 감독님과 PD님들, 네, 또 EBS에 좀 감사하다는 말씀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근데 감사한 건 감사한 거지만 뭐 잔소리도 좀 할게요. 뭐예요? 마무리 녹음하셔야죠. 네, 감사한 거. 감사해요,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하지만 마무리 녹음하시면 더 감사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마무리 녹음하시고 녹음한 파일 올리시면서 네, 스스로의 걸로 여러분을 위해서 또 하시면서도 뭐예요? 스스로 즐기시면서 여러분도 한번 나의 상황과 어떻게 반영시킬 수 있을까 생각하시면서 영어적으로도 생각하시면서 한번 네, 정리를 쭉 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내일 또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